황혼 결혼 사기단. 일 장 노인정의 신사. 해바라기 노인정의 오후 햇살이 유난히 따뜻했다. 그 한가운데서 최만복은 품격 있는 미소를 지으며 앉아 있었다. 만복씨, 오늘도 어찌 그리 단정하게 차려입었나? 박순자 할머니가 감탄했다. 일흔다섯의 최만복은 깔끔한 회색 정장에 반짝이는 구두, 단정한 흰머리까지. 노인정의 간판 스타였다. 어르신들 앞에서야 단정해야지요. 예의가 아닙니까? 최만복의 부드러운 목소리에 할머니들은 귀를 쫑긋 세웠다. 그런데 만복씨, 진짜 혼자 사시는 거예요? 최영숙 할머니가 용기를 내어 물었다. 네, 아내를 먼저 보내고. 벌써 십 년이 넘었네요. 아이고, 얼마나 외로우실까. 최만복은 쓸쓸한 웃음을 지었다. 사실, 요즘 많이 생각해보고 있어요. 남은 인생을 혼자 보내기엔 너무 외롭고, 재혼을 말이에요. 할머니들의 눈빛이 반짝였다. 제가 연금도 꽤 받거든요. 공무원 연금에 국민연금까지. 한 달에 거의 이백만 원. 좋은 분과 함께 연금을 합쳐서 여유롭게 살 수 있을 텐데. 할머니들의 마음이 출렁였다. 연금을 합친다고. 한 달에 삼백만 원도 넘을 텐데. 구석에서 조용히 뜨개질하던 김말순 할머니가 고개를 들었다. 수줍고 조용한 목소리로 말했다. 만복씨, 정말 좋은 생각이네요. 저도 혼자 지낸 지 오래되어서 가끔 외로워요. 최만복의 마음이 움직였다. 다른 할머니들은 너무 적극적이었는데 김말순은 순종적이고 조용했다. 쉽게 속일 수 있을 것 같았다. 말순이 어머니, 시간 되시면 개별적으로 얘기해 볼까요? 그날 저녁 최만복은 혼자 있는 원룸에서 낡은 노트를 펼쳤다. 지금까지의 작업일지였다. 서울 강서구 해바라기 노인정 마이너스 김말순. 예상 성공률 구십 퍼센트. 목표 금액 이백만 원. 젊은 시절 다단계에서 실패한 뒤 그는 외로운 노인들을 타깃으로 삼았다. 결혼하자고 달콤한 말을 속삭이고 돈을 빌린 뒤 사라지는 것. 그의 완벽한 패턴이었다. 이장 수줍은 할머니의 정체. 다음 날 최만복은 김말순과 조용한 찻집에서 만났다.
어머니, 오늘 정말 고우시네요. 아니에요, 뭘. 저 같은 늙은이가. 최만복은 자신의 외로움을 어필했다. 정말 혼자 지내는 게 힘들어요. 어머니는 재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글쎄요. 나이가 이렇게 많은데도 괜찮을까요? 무슨 말씀이세요? 사랑의 나이가 어디 있어요? 최만복은 김말순의 손을 살짝 잡았다. 그녀는 얼굴을 붉히며 감동한 듯 눈물을 글썽였다. 정말, 정말 그런 마음이세요? 물론이죠. 우리 정말 결혼을 생각해 볼까요? 며칠 뒤 최만복은 계획대로 돈을 요구했다. 아들이 갑자기 사업자금이 급하다고 이백만 원 정도만 빌려주실 수 있을까요? 혼인신고만 하면 바로 갚을게요. 김말순은 고민하는 듯 하더니 고개를 끄덕였다. 알겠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최만복은 속으로 쾌재를 불렀다. 다음 날 김말순은 이백만 원을 건넸다. 최만복은 승리를 확신했다. 하지만 그가 모르는 사실이 있었다. 김말순의 진짜 모습을. 그날 밤 김말순은 아들에게 전화했다. 조사한 대로 맞아요. 최만복이라는 자. 진짜 이름은 최철수고 전국을 돌면서 결혼 사기를 치는 놈이에요. 삼십 년 전에 저를 다단계로 속인 바로 그 사람이에요. 김말순의 목소리에서 차가운 분노가 묻어났다. 삼십 년을 기다렸어요. 이백만 원은 미끼일 뿐이에요. 혼인신고 후 김말순은 투자 이야기를 꺼냈다. 만복씨, 부동산 투자 어떠세요? 좋은 정보가 있는데. 제가 먼저 팔백만 원을 투자할게요. 최만복은 완전히 넘어갔다. 더 큰 돈을 노릴 수 있겠다고 생각했다. 일주일 후 최만복이 사라지려 할 때 김말순이 전화했다. 만복씨, 큰일 났어요. 투자회사가 사기였대요. 그, 그게 무슨. 경찰서에 같이 가야 한대요. 당황한 최만복이 기차역으로 향했을 때 김말순이 나타났다. 하지만 그녀의 모습은 완전히 달랐다.
차갑고 날카로운 눈빛이었다. 최철수 씨 아닌가요? 어. 어머니. 이제 그만해요. 다 끝났어요. 김말순이 두툼한 파일을 꺼냈다. 당신의 모든 결혼 사기 증거들이에요. 삼십 년 전 부산에서 저를 다단계로 속인 그때부터. 기억나세요? 최만복은 입이 떡 벌어졌다. 삼십 년을 기다렸어요. 김말순 뒤에서 경찰관들이 나타났다. 최철수 씨 맞습니까? 결혼 사기 혐의로 체포합니다. 삼 장 실버 사기단의 탄생. 김말순의 용감한 행동으로 노인정에서는 축하 파티가 열렸다. 말순아, 정말 대단하다. 하지만 김말순은 조심스럽게 고백했다. 사실, 저도 예전에 보험 사기를 했어요. 그래서 최철수의 수법이 다 보였거든요. 노인정이 조용해졌다. 그때 박순자 할머니가 말했다. 나도 고백할 게 있어. 가게에서 계산기를 조작해서 돈을 더 받은 적이 있어. 나도. 이혼할 때 남편 재산을 숨겼어. 나는 세금을 속였어. 어르신들의 고백이 계속되었다. 그때 새로운 조만식 할아버지가 박수를 쳤다. 와, 정말 대단하네요. 저는 현재 진행형으로 보이스피싱을 하고 있어요. 노인정이 뒤집어졌다. 젊은 사람들 상대로 경찰 흉내 내면서 하루에 몇백만 원씩 벌어요. 김말순이 눈을 반짝였다. 그런데 우리 각자 다른 분야 전문가들이잖아요. 이거 잘 활용하면 완전 드림팀이네. 즉석에서 회의가 시작되었다. 실버 사기단 연합. 김말순이 총괄, 조만식이 보이스피싱, 이덕순이 부동산, 박순자가 상거래를 담당하기로 했다. 우리 자식들도 끌어들이면 어떨까요? 맞아요. 우리가 경험을 제공하고 젊은 사람들이 기술을 담당하면 완벽해요. 그날부터 해바라기 노인정은 전국 최대 사기단의 본부가 되었다. 사장 패밀리 비즈니스. 한 달 후 어르신들은 자식들을 설득했다. 김말순의 아들 김동수는 아이티 프로그래머, 박순자의 딸 박미영은 쇼핑몰 운영, 조만식의 손자 조현민은 대학생이었다. 삼 세대 조직이 완성되었다. 어르신들이 전략을, 중년층이 실무를, 젊은이들이 기술을 담당했다. 첫 작전은 황혼 여행 사기였다.
김동수가 실버 프리미엄 여행사 홈페이지를 만들고 조현민이 전국 노인정에 전화를 걸었다. 일본 온천 여행 오 일 원래 이백만 원인데 지금 예약하시면 오십만 원. 한 달 만에 삼백 명이 넘는 어르신들이 여행비를 입금했다. 총 일억 오천만 원. 물론 여행은 코로나 때문에 연기된다고 하고 환불 요구는 계속 미뤘다. 대부분이 포기했고 실제 환불은 삼십 퍼센트뿐이었다. 두 번째 프로젝트는 실버 투자 클럽이었다. 어르신들의 칠십 년 인생 경험으로 투자한다는 컨셉으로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다. 김말순이 한복을 입고 나와서 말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투자 사십 년 경력의 김말순입니다. 조현민이 써준 대본이었지만 김말순의 연기력으로 정말 전문가처럼 보였다. 가장 중요한 건 위치입니다. 영상이 올라간 지 일주일 만에 조회수 오십만을 넘었다. 젊은 사람들이 몰려들었다. 할머니들의 투자 클럽에 가입하시면 확실한 수익 보장. 월 십만 원 회비로 이천 명이 가입했고 투자금으로 이십억이 들어왔다. 오 장 큰 사냥감, 큰 위험. 성공에 취한 실버 사기단은 더 큰 타깃을 노렸다. 재벌들 상대로 해보자. 프리미엄 실버 투자 클럽 최소 투자 금액을 십억으로 설정했다. 첫 타깃은 강남의 병원 원장이었다. 원장님, 초고액 자산가들만을 위한 특별한 투자 서비스입니다. 김말순이 완전히 달라진 모습으로 상담했다. 세련되고 자신감 넘치는 여성 사업가처럼 보였다. 해외 부동산 펀드입니다. 맨하탄의 프리미엄 빌딩들을 매입해서 운영하는 연 수익률이 십오 퍼센트라고요? 최소 십오 퍼센트입니다. 최소 투자 금액은 오십억이고요. 병원 원장은 결국 오십억을 투자했다. 대박이다. 하지만 큰 사냥감에는 큰 위험이 따랐다. 병원 원장은 며칠 뒤부터 계속 연락을 취했다. 펀드 현황을 확인하고 싶은데요. 제가 아는 미국 부동산 전문가에게 물어봤는데 그런 펀드는 없다고 하던데요. 원장의 의심이 커졌고 마침내 경찰에 신고했다. 오십억 원 투자 사기 신고 접수. 경찰 수사가 시작되었다.
육 장 몰락과 새로운 시작. 김동수가 위험을 감지했다. 엄마, 경찰이 우리 홈페이지에 접근한 기록이 있어요. 긴급 회의가 소집되었다. 이제 어떻게 하지? 도피하자. 하지만 김말순은 다른 생각이었다. 자수하자. 어차피 들킬 것 뻔한데 우리가 먼저 나서는 게 낫지 않을까? 다음 날 실버 사기단 전체가 강남경찰서에 나타났다. 저희가 사기를 저질렀습니다. 경찰관들은 깜짝 놀랐다. 지난 이 년간 체계적으로 투자 사기, 결혼 사기, 여행 사기를 했습니다. 피해 금액은 백이십칠억입니다. 여섯 개월 후 재판이 열렸다. 김말순이 일어나서 말했다. 저희는 평생 성실하게 살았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나니 아무도 저희를 필요로 하지 않았어요. 자식들은 바쁘다며 안부도 묻지 않고 사회는 저희를 짐으로만 여겼죠. 이 일을 하면서 처음으로 느꼈어요. 우리도 할 수 있구나. 우리도 가치 있는 존재구나라는 것을. 물론 잘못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저희에게는 마지막 도전이었어요. 판사는 징역 삼 년에 집행유예 오 년을 선고했다. 예상치 못하게 피해자들이 찾아왔다. 할머니들 이야기를 듣고 많은 생각을 했어요. 제가 그동안 노인분들을 어떻게 대했는지 반성하게 됐어요. 사회의 노인 문제에 대한 관심이 불러일으켜졌다. 에필로그 황혼의 새로운 빛. 여섯 개월 후 어르신들은 새로운 일을 시작했다. 실버 라이프 컨설팅. 이번에는 정말 정당한 사업이었다. 노인들의 경험과 지혜를 젊은 세대와 나누는 진짜 상담 서비스였다. 할머니, 저 취업이 안 돼서 고민이에요. 젊은이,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자기 길을 찾아가거라. 김말순의 진심 어린 조언에 젊은 사람들이 감동했다. 점점 입소문이 나서 여섯 개월 만에 직원 쉰 명이 넘는 회사로 성장했다. 김말순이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이게 진짜였구나. 사람들이 우리를 필요로 한다는 것. 사기칠 때는 돈은 많이 벌었지만 마음이 허전했어. 하지만 이렇게 정당하게 일하니까 정말 보람있어. 일 년 후 김말순은 언론 인터뷰에서 말했다. 사기를 친 것은 잘못된 일이었어요.
하지만 그 경험이 있었기에 지금의 우리가 있는 것 같아요. 노인도 뭔가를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거든요. 지금이 진짜 황혼의 아름다움을 느끼고 있어요. 저물어가는 해가 가장 아름답듯이 우리 인생의 마지막도 가장 의미 있게 보내고 있어요. 실버 사기단의 이야기는 전설이 되었다. 사기를 친 것은 나쁜 일이었지만 어르신들의 도전 정신과 마지막에 진정한 가치를 찾아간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전국에서 실버 요리 클래스, 할머니의 손맛 배달 등 다양한 정당한 사업들이 시작되었다. 노인들이 더 이상 사회의 짐이 아니라 가치를 창조하는 주체가 된 것이다. 해바라기 노인정에는 새 간판이 걸렸다. 실버 라이프 컨설팅 본점 마이너스 어르신들의 지혜로 여러분의 인생을 밝혀드립니다. 매일 오후 그곳에서는 진짜 황혼 로맨스가 피어나고 있었다. 실버 사기단의 이야기는 이렇게 끝났다. 사기로 시작해서 진실로 마무리된 황혼의 역설적인 로맨스였다. 끝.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소중한 댓글 하나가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